제십육 장 시작. 파천의 장 장안성의 파란 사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십육 장 시작. 파천의 장, 장안성의 파란 사화. 허가장의 인옥대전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아우성이 울렸고 오랜 시간 싸우는 소리가 장렬하였다. 챙챙챙챙챙챙 챙 스사삭 사각 스스 스스이. 치열한 싸움이라기보다 황색 무복을 입은 자들은 흑색 무복을 입은 자들에게 일방적으로 도살을 다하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황색 무복을 입은 자들은 이십여 명이 쓰러져 있었다. 이들은 모두 피가 낭자했으며 어떤 이들은 수급이 잘려 그 수급은 따로 바닥에 구르고 있었다. 그만! 챙챙챙챙챙챙. 이것들이 그만하란 말이야. 슈수수, 쇠, 착, 착, 휙, 이, 이, 꽝, 꽝. 허가장 식객 중에 한 인물이 공중도약한 후에 귀룡기풍이라는 신법을 전개하여 날아왔는데 두 명의 황색 무인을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었던 두 흑색 무인, 즉 친군도이부 무사 두 명의 뒷덜미를 잡고 다시 도약한 후에 두 무사를 바닥으로 내리꽂았다. 물론 이 식객은 두 사람의 뒷덜미를 잡았던 자세에서 두 무사의 머리를 내리 누르는 모습이었고 두 친군도이부 무사는 아마도 죽은 것 같이 일체 기동을 하지 않고 있었다. 흐흐 흐흐 흐. 이 식객의 웃음소리만 있을 뿐 다른 사람들의 소리는 일체 들리지 않았으며 이제 비로소 사람들은 싸움을 멈추게 되었다. 흐흐 흐흐. 내가 멈추라 하지 않았느냐. 왜? 사람들은 이럴까? 꼭 행동으로 보여줘야 말을 듣는다니까. 흐흐흐. 이 무력을 행사한 식객은 공과 같은 신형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신법을 전개하여 날아온 모습을 날 찬제비와도 같은 모습이었다. 그는 이제 좌우로 주변을 둘러보며 말한다. 허, 허, 허. 아주 쓰레기 더미를 만들었군. 찌찌찌. 잔치 자리를 저작거리 쓰레기장으로 만들면 쓰나. 스어, 억, 좌, 좌, 좌. 이 식객을 유심히 보았던 이영은 자신의 우수에 든 부채를 활짝 피고 말한다. 그대는 류시오? 류신데. 흡사 무뢰배처럼 이렇게 과격한 행동을 하시오. 흐흐흐, 흐흐흐. 과격한 행동이라. 내 녀석은 두 눈이 있단 말이냐? 여기는 허가장이고 이곳 허가장의 식구들을 묵사발로 만들어 놓고는 내게 지금 그 같은 물음을 하는 것인가. 휙, 이크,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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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그랑, 구르르르, 흐흐, 흐. 제법이구나. 나의 참혼안을 그렇게 간단하게 처리하니 말이다. 뭘 그러시여, 장환 어른. 어라?
허어, 내 이름을 알고 있나? 물론이요. 차문안을 비기로 사용한다면 당연하지 않소. 그대는 장강수로체의 십팔 체주 중에서 제일 호전적인 인물로 이미 삼 년 전에 체주직에서 물러나 초야에 묻히신 분이 아니오. 이런 망나니 같은 녀석을 봤나? 그래, 나를 알고 있다면 응당 알아서 기어야 할 것 아니냐. 그런데 호랭이 간을 처먹은 것이냐. 어찌 그리 뻣뻣하게 말하는 것이지? 그대가 이해하시어. 그것은 나는 두 사람 외에 절대로 고개를 숙일 수 없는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오. 허어, 점익가경이군. 너는 어느 문파 소속이냐? 쓰는 무공을 보면 선법이 제법이다. 다만 내 녀석은 눈이 맑으며 정심한 정기가 흐르고 있으니 사파의 인물은 아닌 것 같으나 내가 강호에서 활동할 때 감히 구대 문파의 장로들도 나를 함부로 하지는 않았구나. 녀석. 저는 강호 무림 소속이 아니오. 그리고 녹을 먹고 있는 인물이라 내 소속에 대해 쉽게 말할 수 없으니 이를 이해하기 바라오. 그래? 내 말이 강호 인물이 아니고 녹을 운운하니 그러면 너는 이곳 장안의 관원이란 말이구나. 전자는 맞지만 후자는 틀리구려. 어라? 점점 그대가 궁금해하니 약간 언급하면 나는 중앙에서 나왔소. 흠, 중앙이라면 혹시 원 황씨를 말하는 것이냐? 아니요. 원은 대도를 버리고 상도로 달아난 지 이미 삼 년이나 되지 않았소. 그들이 망했다는 것을 그대도 알지 않소. 나의 소속은 명나라 응천부요. 흐흐흐, 흐흐흐. 그렇군. 그랬단 말이지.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행사는 맘대로 해도 되겠군. 응천부란 말이지. 장환이란 자는 얼굴에 수많은 주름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덩치와 움직이는 모습이 일반적인 노인이 아니라 혈기왕성한 장년인의 모습이었다. 다만 그의 얼굴에 깊고 많은 주름으로 일반적인 노인의 얼굴로 보였다. 그는 지금 친군 도위부 우부도사 이영의 말을 듣고 매우 음흉한 웃음을 자아냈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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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흐, 흐. 그대는 지금 매우 황망한 말을 하였소. 지금은 명나라가 이 중원을 다스리고 있고 명나라 홍무제께서 반포한 국법이 있소. 그리고 우리가 응천부에서 나왔다는 이야기를 하였지만 투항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적대적인 말을 하였소. 하지만 본인은 그대에게 한 번의 기회를 다시 주겠소. 지금 모든 것을 내려놓고 투항하시오. 그러면 목숨만은 보전하리다. 갈, 내 놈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정말 무시하려는 것이냐? 이건 순전히 호랭이 간을 삶아 먹은 것이 아니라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온 경우군. 그대를 무시하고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여. 우리는 절대로 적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소. 그래, 알았다. 나는 내 녀석의 말로 이제야 결정했다. 흐, 흐흐, 이제 망설이지 않을 것이다. 내 녀석의 가슴을 가르고 정말 내 녀석의 간이 어떤지 확인하면 되겠구나. 휙, 스스스쓱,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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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장환이란 인물은 두 팔을 마구 휘저으며 외쳤다. 사리 탐리완, 장강노도, 장강, 만리, 풍, 콱콱콱콱콱콱콱콱콱쾅쾅쾅쾅. 장환이 펼친 무공으로 인하여 내전은 급하고 강력한 바람이 일어났고 장환의 쌍수는 붉은색 강기로 불이 번쩍번쩍하였다. 그리고 그의 두 손에서 강력한 장력이 일어나더니 이 장력은 주변 공기를 가르며 천지가 떠나가는 소리를 내었다.
딱 봐도 그의 장력은 매우 강하고 억세 보였으니 이를 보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 강맹한 바람으로 인하여 눈을 감거나 새 눈을 뜨고 보았다. 우부도사, 아무래도 걱정하지 마라. 안심해도 된다. 천이조의 조장이 이영에게 다가가는 장력이 강력하게 몰아치는 노도와 같아서 다급하게 전음을 하였고 이영 또한 천이조의 조장에게 안심하라 전음하였다. 촥, 파팡 파팡팡 팡팡팡, 흥! 이야. 이영은 부채로 장력을 여러 번 막아내더니 공중으로 비상하였다. 그리고 그는 떨어져 내리며 부채를 여러 번 휘둘렀는데 풍운조아, 태산만척, 이와 추중, 후 우익, 휙휙휙. 그의 부채에서 붉은색 강기를 쏘아내니 인옥대전 장환에게 날아갔고 그의 강력한 강기는 마치 장백산 호랑이가 먹이를 사냥할 때 회심의 일탈을 휘둘러 사냥감을 앞에 두고 휘두르는 매서운 모습과도 같았다. 파캉, 콱콱콱콱 쾅쾅쾅. 이영이 뿌린 강기는 마치 화약이 폭발하듯 인옥대전 바닥을 매섭게 때렸으며 대전의 바닥은 대리석 판이었으나 이영이 펼친 강력한 강기로 패이고 터져 바닥 대리석 판 조각과 흙먼지가 심하게 날렸다. 이때 장화는 이영의 공격의 보법을 전개하여 미끄러지듯 후방으로 후퇴하였고 그가 이미 떠나간 자리에는 폭발음과 함께 자욱하게 올라온 먼지와 많은 연기가 일어났다. 모든 사람은 이영의 무공 앞에 탄식과 함께 대경했다. 이를 보고 있었던 허과장의 식객은 물론이고 허과장주 허대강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었다. 우와, 하마터면 부주의하게 얕보다가 영영 밥숟가락 놓을 뻔하였군. 내 놈은 그저 저작거리의 시정잡배가 아니었구나. 장화는 이마에 맺힌 땀 방울을 팔을 들어서 소매로 닦아내었고 격하게 투덜거리며 말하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